자, 어, 라인이라는 거는 도대체 어디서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전국을 여행을 다니면서 느낀 점이 있었어요. 사진을 많이 찍죠, 저는.
네.
저는 제가 하고 있는 모든 일상은 다 커트하고 연동이 돼 있어요. 제가 하고 있는 모든, 그러니까 약간 뭐냐면 커트에 좀 미친 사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행을 다니면, 전국을 여행을 다니면서 사진을 많이 찍으면서 생각했던 게 뭐예요? 구도이죠, 구도. 밸런스. 밸런스를 찾으러 다녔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라인을 찾으러 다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사진을 보면 어떻게 해요? 와, 사진 이쁘게 잘 찍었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그리고 그 안에 뭐가 있어요? 선이 있죠. 그러니까 구도는 여러분이 보는 눈은 없을 수 있고 못 볼 수는 있지만 선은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사진을 내가 그냥 찍으면 그냥 사진, 사진만 보지 마시고요. 거기다 선을 한번 그려보세요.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그려도 되고요. 뭐 옛날에는 우리 그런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제가 열정이 되게 많아가지고 우리 회원들한테 막 엄청 시켰거든요. 애들 많이 따라 했어요. 정말 많이 따라 했었어요. 근데 열정이 좀 식었나 봐요. 근데 제 열정만 식은 게 아니고 우리 회원들 열정도 식어, 식어가고 있어요. 시켜도 안 해. 시켜도 안 하니까 이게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시켜서 막 반응이 와서 막 우리가 하면 나도 더 열심히 가르쳐주고 더 많이 막 이렇게 주려고 하는데 그냥 내가 뭐 올리면 밑에 댓글이 아무도 없어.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래도, 그래도 제가 계속 올리긴 하죠. 어? 근데, 그런데 그 여러분들이 그런 거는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게 자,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예술이잖아요. 예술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술의 그 버금가는 행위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구도. 저는, 저는 감각이 없는 사람이에요. 미용의 감각이 저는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감각이 없는 사람이 왜 이걸 할까? 네, 맞아요. 연습벌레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갖지 못하는 연습벌레. 어, 연습벌레이기 때문에 제가 이게 가능했던 거예요. 저는 미용에 재능이 없고 아무 저는 재능이 없기 때문에 이런 재능을 뭘로 승화를 시켰어요? 연습으로 승화를 시켰어요. 그리고 그 제가 영어 연습을 하면서 많이 실패했던 내용들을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실패의 경험을 여러분들이 오지 말라고. 제가 실패를 많이 했으니까 그 실패했던 내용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 길 가지 말라는 얘기야. 왜냐면 지금 벌써 십팔 년이라는 동안 제가 강의를 하면서 만들었던 자료가 있기 때문에 그 자료만 가지고도 여러분들이 내가 삼십 년 동안 여-, 경험을 해서 내가 한 십팔 년 동안 진행을 하면서 한 십오 년 동안 제가 엄청 힘들었거든요. 제가 힘든 미용 인생을 살았어요. 돈도 많이 못 벌었어요. 근데 그런 과정을 왜냐면 어떻게 해요? 가는 과정이었어요. 그 과정을 다 갔던 거. 그러니까 이, 말하자면 이런, 이런 개념인 거죠. 출발선이 하나가 있어요. 내가 종착점이 있어요. 시작선. 시작점이 있고 여기는 종착점이에요. 마지막 종착.
근데 여기서 길이 이렇게 많아요. 이 길이, 이 가는 길에 얼마나 무수한 뭐 가시밭도 있을 것이고 돌뿌리도 있을 것이고 늪지도 있을 것이고, 그죠? 나무, 산도 많이 있을 것이고 나무도 많을 것이고 그리고 강도 있을 것이고 얼마나 많은, 많은 길이 있겠어요. 근데 다이렉트로 내가 한 길을 딱 갈 수 있는 지름길을 가르쳐주면 어떻게 돼요? 지름길. 지름길, 지름길이 있어요. 그 지름길을 내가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지름길을 가기 위해서는 내가 뭘 먼저 공부를 해야 돼요? 지름 가기, 지름길, 이 지름길을 가기 위해서는 구도와 라인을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해요. 구도와 라인을 볼 수 있는 눈. 이게 없으면 지름길 못 가요. 절대 못 가요. 그래서 그거를 하기 위해서 제가 뭘 해요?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는 거예요. 그거 보라고, 구도 보라고, 사진 보라고. 그래서 가끔씩 우리 선배들이, 유명한 선배들이 뭐 어디 가라고 그래요? 미술관. 미술관 가라잖아요. 미술관 왜 가요? 구도와 라인 보라고. 구도와 라인 보라고. 그래서, 그래서 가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미술관하고 가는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뭐 하면 돼요? 길거리 지나다니면서 사진 찍으라고요. 구도 잘 맞췄나? 사진을 찍었을 때 구도가 제대로 나온지 안 나오는지 확인해보라는 얘기예요. 사-, 길거리 지나가면서 사진 찍어봐요. 건물이 있어? 그럼 예쁘게 한번 찍어봐. 나무가 있어? 예쁘게 한번 찍어봐. 꽃이 있어? 그럼 예쁘게 찍어봐. 거기 안에, 거기 안에 삼각형, 사각형, 원형이 있어요. 그런 구도를 한번 볼 수 있는, 지름길을 만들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뭐예요? 구도와 라인을 보는 눈이에요. 이걸 못 보면 지름길 절대 못 갑니다. 이거 찾으세요. 근데 이게 타고난 사람이 있어요. 구도와 라인을 보는 눈이 타고난 사람이 있어요. 저는 그 구도와 라인을 보는 눈이 탁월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 보-, 그거 연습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저절로 이제 뭐예요? 공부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 라인은, 라인이라는 게 뭘까? 자, underline. 일 차 가이드라인. 일 차 가이드라인은 뭐가 있어요? 길이 선정이죠? 그게 바로 뭐예요? Convex, convex, 수평, concave. 요런 라인이 있죠. 그쵸? 우리가 이제 쉽게 풀어내면, 쉽게 풀어내면, 자, 우리가 이렇게 이제 도, 선을 한번 볼게요.
자, 우리는 이거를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얘는 우리는 convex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나서 요, 얘는 뭐예요? 수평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얘는 concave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면 뭐가 나와요? 얘는 얘는 뭐가 나와요? 후대각의 커트가 진행이 되고요. 얘는 수평이라는 커트가 진행이 되고요. 얘는 뭐예요? 전대각이라는 커트가 나와요. 자, 쉽게 풀어서 쉽게 풀어서 전대각, 수평, 후대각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떨어지는 선이 concave, 수평, convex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게 라인이에요. 요걸 우리는 길이 선정이라고 하죠. 길이 선정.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얘가 concave가 나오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를 하면 돼요? 손가락, 손가락 리버스 비평 행이라고 얘기를 하면 돼요. 얘는 지면의 각도 수평하면 돼요. 자, 얘는요? 손가락 포워드, 포워드 비평행 하면 돼요. 손가락 비평행으로 해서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수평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얘는 뭐예요? 자, 포워드로 진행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 커트가 나오는 거예요. 쉽죠? 자, 이게 바로 뭐예요? 길이 선정의 일 차 가이드라인이에요. 이걸 가지고 convex, 수평, concave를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자, 후대각이에요. 수평이에요. 그리고 concave는 전대각이 발생돼요. 이게 일 차 가이드라인을 만드는 행위예요. 일 차 가이드라인을 만드는 행위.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이 차 가이드라인.
자, 이 차 가이드라인은 조금 종류가 좀 많, 많죠. 종류가 좀 많아서 어, convex가 있을 것이고요. 수직이 있을 것이고요. concave가 있을 수 있어요. 여기에, 여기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간다 그러면 뭐예요? 깊은 convex가 있을 것이고요. 깊은 convex가 있을 것이고 깊은 concave가 있을, 있을 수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깊은 convex는 뭐가 있어요? 우리가 커트를 할 때 세 종류가 있죠? 뭐가 있어요? 하나를 더 집어넣을게요. 하나를 더, 더 넣을게요. Over, 변환, 언더. 요거는, 우리는 요거를 규칙적인, 규칙적인 상하 convex라고 얘기를 해요. 상하 convex. 규칙적인 상하 convex라고 얘기를 해요. 두 번째, 앉아서 커트. 앉아서 커트. 얘는요, 얘는, 얘도 똑같이 convex예요. Convex인데 under zone은 규칙적이고요. Over는 불규칙적이에요. 불규칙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여기다 뭘 해요? Over에서 말발굽존. 말발굽존 코너 정리를 해주죠. 왜? Overzone을 cross 컨트롤 해주기 위해서. 그래서 여기 부분을 컨트롤 해주죠. 얘는 뭐예요? 깊은 convex죠. 깊은 convex. 무겁죠? 이쪽으로 갈수록 뭐가요? 무겁다. 이쪽으로 갈수록 뭐예요? 가볍다. 가볍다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자, 여기에다가 over, under. 근데 얘는 규칙적이에요. 서서 커트예요. 얘는 규칙적이다.
규칙적인데요. 얘는요, 불규칙적이에요. 그러니까 서서 커트를 하다 보니까 over는 규칙적으로 커트가 진행이 되는데 언더는 불규칙적으로 진행이 돼요. 그래서 over는 적당한 뭐가 돼요? convex가 진행이 되는데 언더는 적당한 concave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완만한 concave가 진행이 됩니다. 완만한 concave. 자, 세 번째, 모든 커트를 over로 올렸어요. 얘도 서서 커트예요. 얘도 서서 커트예요. 얘는 전체가 다 뭐예요? 불규칙적이에요. 불규칙적인 라인인데 뭐예요? 굉장히 깊은 concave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아주 많이 가볍죠. 아주 많이 가볍다, 완만하게 가볍다, 수직, 어, 조금 가볍다, 무겁다, 아주 많이 무겁다. 그쵸? 그러면 얘네들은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예측할 수 있어요? 구도적으로 봤을 때 어떤, 어떤 모질, 모양을 가진 사람이 좋겠어요? 자, 얼굴, 얼굴 작은 사람. 작은 사람이 좋겠고요. 모량, 모량 적은 사람 좋겠고요. 모질, 모질 가는 사람. 이게 좋겠죠? 그쵸? 그럼 여기는 얼굴 큰 사람, 큰 사람이 좋겠죠? 모량, 모량 많은 사람 좋겠죠? 그쵸? 모질, 모질 많은 굵은 사람, 굵은 사람 좋겠죠? 그쵸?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하면서 우리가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똑같이 커트를 진행하는 게 아니고 요 기법에 의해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디자인을 보고서 우리가 사람의 커트 디자인을 판단하는 거예요. 아셨죠?